안녕하십니까. 강의 예술가를 꿈꾸는 공인중개사 전 과목 강사 홍평입니다. 자, 이렇게 소중한 강의 인연을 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우리 공인중개사 한 권으로 따자 기초 입문과정 여행을 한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습니까? 좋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은 우리가 첫 번째 과목이 부동산학 개론입니다. 우리가 총 공인중개사라는 산을 이제 여행을 할 텐데 크게는 다섯 개의 숲이 있고, 아, 좀 더 디테일하게 보면 여섯 개의 숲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우리 여행할 숲이 바로 부동산학 개론입니다. 부동산학 개론. 자, 그러면은 부동산학 개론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잘 공부를 할 것인가, 그 학습 방법을 한번 알아볼까요? 아, 자, 어, 우리가 일 등보다 더 앞선 게 영 등이죠. 영 등. 영순위로 가장 중요한 게 태도다. 아, 무식한 말로 attitude. 그래서 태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어떤 태도냐? 우리가 보통 열정을 갖기는 쉽죠. 누구나. 누구나 열정 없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러나 지속적인, 계속되는 그런 열정을 갖기는 굉장히 어렵죠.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아, 첫사랑 같은 경우, 그죠? 아, 어, 옛날 떠오르십니까? 우리 첫사랑 같은 경우, 예, 잘 이루어지지가 않죠, 대체로. 어, 그 이유가 뭘까요? 아, 그거는 바로 그 첫 마음 먹었던 그 열정이 한 육 개월 정도밖에 안 간다고 그러죠. 어, 그래서, 어, 그래서 대체로, 어, 실패하시잖아요. 아, 선생님께서 성공하셨다고요? 아, 저는 어떠냐고요? 예, 보안입니다. Top secret. 예, 잘립니다. 알면은. <laughs> 자, 그래서, 아, 지속적인 열정을 우리 마음에 담고 일단 출발을 해야 되겠다는 거. 자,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우리 수험적인 관점에서 이 부동산 학개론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자, 첫 번째는 일단 처음부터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가보는 거예요. 아, 중간에 뭐 내가 모르는 용어, 뭐, 뭐, 이 내용이 이해가 안 간다. 그래도 멈춤이 없이 일단 처음부터 끝까지 가는 게 중요하다. 아, 절대 멈춰서서는 아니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기초 입문 과정의 사실 목적은, 목적은, 아, 바로 우리가 단권화, 결국 우리 시험에 합격하기 위해서는 딱 단권화를 해야 되거든요. 어, 한 달 전까지. 그 단권화를 위한 기초 토대를 어, 마련하는, 완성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기본적인 어떤 용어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한번 전체적인 체계를 한번 잡아보는 거예요. 요게 기초 입문 과정의 목적이 되겠습니다. 그러려면 뭐예요? 일단 처음부터 끝까지 가봐야 되겠죠. 처음부터 끝까지 가보는 거. 자, 두 번째는 공부라는 것을 갖다 조금 우리 어렵게 표현하면은, 아, 학습이라고 그러죠. 학습. 어, 배우고 익히는 거죠. 근데 대체로 수험생들은 배우는 거는 열심히 하세요. 아, 동강, 막 인강, 막 열심히, 홍쌤 막 개거품 부는 거 보고 어, 열심히 하시는데, 정작 나만의 어떤 정리 시간? 어, 새가 날개짓을 하는 거 있죠? 계속해서 날기 위해서. 그게 습, 습의 그 한자잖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자기만의 정리 시간, 요게 굉장히 부족하더라. 제가 보니까. 아, 십일 년째를 지켜보니까, 아, 이제, 에, 십이 년째로 벌써 접어드네요. 음, 그게 좀 부족하더라 이거죠. 그래서 요 강의 인강으로 들으신 거는 사실은 홍쌤이 강의하는 거예요. 홍쌤이 공부하는 거예요. 그죠? 어, 어, 제가 공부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그냥, 어, 그냥 구경하는 거죠. 어, 구경하는 것일 뿐입니다. 그러면은 진짜 내 공부는 언제 시작이냐면은 딱 인강 끄고 내 책상에서 오로지, 오로지 나와 대면해서 나하고 대화를 나누면서 이렇게, 에, 공부하는 거. 그게 습이라고 그랬죠. 그때 비로소 공부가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좀 하셔야 되겠다. 그리고 이제 인강 들을 때도, 학할 때도 마찬가지로 인강 들을 때도 가만히 수동적으로 그냥 딱 그냥 이렇게 들을 게 아니라, 홍선생님 딱 뭐라고 하면은 뭐예요? 아, 부동산 학개론 그런 거예요. 내가 중얼중얼 해보는 거예요. 어, 방음장치가 잘 돼 있다 그러면 샤우팅 해보는 거죠. 어? 외쳐보는 거예요. 아, 부동산 학개론. 이렇게, 어, 그렇게 좀 능동적으로 참가하면 좋겠다는 거. 자, 그래서 학보다는 수험에서는 습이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우리는 학문을 하는 게 아닙니다. 그죠? 학문을 하는 게 아니라 시험을 보러 가는 거죠. 시험. 이제 논문 쓰려고 하는 게 아니고 시험 합격해서 자격증 따려고 하는 거예요. 그죠? 따라서 지엽적인 너무 심도 있는 내용에 자신을 묶지 말자 이거죠. 그렇죠? 아, 너무 거기에 깊게 연연할 필요가 없겠다는 것입니다. 아, 그런 거. 그러면은 어, 결국 이제 수험적 관점에서 중요한 것은 바로 기출 문제죠. 그렇죠? 아, 그래서 아, 우리가 요 한 권으로 따자의 기출 문제도 있고 또 우리가 나중에 이제 기출 문제집이 출간이 될 겁니다. 그거를 보면서 어, 또 이, 아, 무엇이 핵심이구나. 그 포인트만 탁탁탁 아, 캐치하는 거. 여기 중요하겠다는 거. 그 다음에 네 번째, 부동산학 개론은 말이죠. 부동산학 개론은 부동산을 갖다가 여러 가지 관점, 음, 우리가 여러 가지 선물이 들어있는 걸 뭐라고 합니까? 아우, 아시네요. 받아보셨군요. 저는 못 받아봤어요. <laughs> 종합 선물 세트라고 그러죠. 그래서 종합적 관점에서 바라보는 거예요. 근데 특히 그 중에서도 경제적, 돈, 음, 돈 하면은 좀 무식한 티가 나니까 뭐예요? 경제, 이런 말을 쓰는 거죠. 그래서 경제적 관점에서 어, 부동산을 바라본 것이 바로 부동산학 개론입니다. 따라서, 따라서 여러분 신문 자주 읽으시나요? 아, 인터넷 말고 종이 신문. 그렇죠? 인터넷을 보시더라도 종이로 출력해서, 그래서 특히 에, 기사 중에서 부동산 관련 기사 있죠. 그죠? 어, 더 넓게 이제 경제, 경제 관련 기사. 그 중에서 특히 부동산 경제 관련 기사를 여러분 출력을 하시거나 신문을 구입하셔가지고 꼭 한번 보시고 거기에 용어도 좀 보시고 해서 일단은 그게 좋은 점은 뭐냐면은요, 우리가 읽을 시간이 별로 없죠. 그래서 속독력이 높아집니다. 일 차의 관건은, 합격의 관건은 속독이거든요. 빨리 읽어낼 줄 알아야 돼요. 그죠? 아, 그래서 그게 필요하겠다. 아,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학습 방법. 자, 첫 번째는 뭐? 자, 처음부터 일단, 처음부터 끝까지 가본다. 두 번째는 학보다는 습에 집중한다. 자, 세 번째는, 아, 우리는 학문을 하는가 시험을 공부, 시험 준비를 하는 것이다. 아, 그 다음 마지막 네 번째는, 아, 경제 기사, 경제 뉴스를, 아, 읽어보자. 그리고 이제 스크립트 해보자는 것이죠. 그렇죠? 자, 그러면 부동산학 개론 본강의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공인중개사 한 권으로 따자 부동산학개론 제일 부 부동산학개론 다음 페이지 쫙 펴보시면은 맨 처음에 학습 목적이 나와 있죠. 자, 부동산학개론은 왜 공부하느냐? 이것도 사실 우리가 좀 알 필요가 있죠. 어우, 사, 어? 육십 점 맞아서 합격하기 위해서 이런 거보다는 왜 공부하느냐? 결국 우리는 뭐죠? 공인된 부동산 중개업자가 될 것입니다. 아, 그러면 결국 우리가 해야 될 기본적인 것은 뭐죠? 부동산을 제대로 중개하는 거죠. 그걸 위해서 배우는 거예요. 근데 부동산을 음, 여러 가지 관점, 종합적 관점이라고 그랬죠? 그 중에서 특히 경제적 관점에서 부동산을 제대로 중개하기 위해서 우리가 배우는 거예요.
그런데 조금 좀, 아, 고상하게 우리 철학적 관점까지 보자면은요, 우리의 업은 어떤 철학적 의의가 있을까요? 그걸 한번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우리 고객들 간에 매도인, 물건을 팔고자 하는 사람, 매수인, 살고자 하는 사람, 음, 요 사람들의 무엇을, 아, 꿈을 중개하는 것이다. 꿈! 행복을 중개하는 것이다. 그게 바로 우리 부동산 중개업의 철학적 의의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정말 의의 있는, 뭔가 존재의 가치가 있는 그런 일을 하고 있다는 거 꼭 마음에 품으시고 자부심을 가지고 우리가 전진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부동산학 개론이라는 공인중개사라는 사람의 첫 번째 숲을 여행을 하는데요. 여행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아, 우리 김 선생님. 아, 김밥. <laughs> 물론 김밥 중요하죠. 어, 그러나 사실 가장 중요한 것은 여행할 때 뭐니 뭐니 해도 갔다가 다시 와야죠. <laughs> 갔다가 다시 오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그렇죠. 내비? 어, 물론 내비도 중요해요. 내비 고장나면 어떻게 할까요? 지도가 있어야 돼요. 지도. 여행할 때는 지도가 있어야 돼요. 지도. 그래서 역시 우리 부동산학 개론이라는 이 시험여행, 수업여행을 하는 거죠. 그때도 역시 지도가 필요하겠다. 그 지도가 바로 아, 우리 나무라는 걸로 해서 제가 정리를 해뒀어요. 나무, 나무. 자, 그래서 부동산학 개론의 숲을 보니까 교재에 있듯이 자, 세 개의 큰 나무가 있더라. 첫 번째는 총론, 두 번째는 각론, 세 번째는 감정평가론이 있더라 이거예요. 줄여서 이제 감평론이라고 써놨습니다. 자, 총론이라는 건 뭐예요? 부동산에 대해서 총괄적으로 논해보겠다, 말해보겠다 이거죠. 그럼 뭐예요? 아, 이게 부동산이 뭔지 이런 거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뭐냐? 뭐냐? 그럼 좀, 아, 개념? 정의? 좀 무식한 사람은 뭐예요? 아, definition! 뭐 이렇게 하죠. 그래서 부동산이 뭔지를 알아야 돼요. 그게 부동산의 개념이죠. 자, 그리고 부동산을 갖다가 이게 쪼개보는 거예요. 나눠보는 거. 어, 분류. 어, 부동산은 또 뭐가 있는지. 그리고 다 뭐가 있습니까? 아, 성깔이 있죠. 우리 사람도. 역시 부동산도 성깔이 있습니다. 그놈의 성깔. 어, <laughs> 그 성깔이 뭔지. 그래서 특성이나 또는 속성 이런 표현으로 기술합니다. 그래서 총론이라는 첫 번째 나무는 개념 분류, 특성, 속성 이렇게 두 개의 나뭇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총론에서는 뭘 배우냐면 결국은 부동산이 뭐냐? 부동산이 대체 뭐냐? What? Real estate what? 이걸 배우는 거죠. 어? 제가 영작할 수 있는데, 음? 어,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못해요. 자, 그래서 real estate what을 배우는 게 바로 총론 파트다. 아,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나무가 있는데, 야, 이게 이게 본론이네. 만만치 않아요. 그죠? 우리 힘든 게 말이죠. 하, 군대 갔다 오셨죠? 유격훈련 딱 할 때요. 어, 뭐 이렇게 뭐 쉬워요. 그죠? 딱 교관이 설명을 다 앉아있을 때 들을 때는 쉬워. 그런데 뭐예요? 이제 총 들고 이제 막, 어? 막 이제 이 무슨 전투라 그럽니까? 어, 각개 전투. 야, 그때 개거품 많이 물잖아요. 응? 그쵸? 어, 그때 아픈 기억을 건드려서 죄송합니다. 어. 그래서 각각 한번 부동산에 관련된 이제 좀 세부적으로 디테일하게 논해보자. 그게 각론이죠. 각각 논해보자. 아, 각각 논해보니까 뭐예요? 각각이니까 쪽수가 많습니까? 적습니까? 어, 많아. 많아도 뭐예요? 아주 많아. 어, 거기 보니까 총 여덟 개의 나무가지가 있더라 이거예요. 자, 첫 번째 보니까 음, 경제론 시장. 이 부동산이 굴러가는 것, 그게 뭡니까? 그런 시스템이 경제라고 해요. 돈, 돈. 어, 돈의 관점. 돈이 굴러다니는 곳이 뭐예요? 시장. 그중에 특히 우리는 이제 부동산 시장. 이걸 보겠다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논해보는 게 바로 경제론 시장론의 첫 번째 나무가지. 두 번째, 시장이 여기 잘 굴러가야 되는데 말이죠. 여기 삐끄덕할 때가 있어. 아, 그죠? 아, 우리 몸도 잘 굴러가야 돼. 가끔 삐끄덕할 때가 있잖아요. 그죠? 그럼 뭐예요? 의사, 아, 진짜 이 치료를 받아야 되죠. 마찬가지로 그걸 경제가 삐끄덕해. 아, 그 어려운 말로 뭐냐면 시장의 실패다 이러죠. 어, 그러면은 정부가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죠. 뭐 해야 돼요? 정부가 뭔가 조치를 취해야 돼요. 그걸 갖다 뭐라고 그럽니까? 정부의 조치, 대책. 정부의 대책. 그래서 뭐예요? 정책. 그래서 이걸 다루는 게 정책론. 우리 이제 부동산 정책론만 보고자 하는 거죠. 그리고 자, 요렇게, 아, 부동산 시, 경제하고 시장이 요렇게 생겼고, 어, 정부가 또 이렇게 개입하는 정책이 이거이 뭐다. 아, 그러면 이제 한번 놀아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어, 판이 벌려졌으면 놀아봐야죠. 판이 벌려졌으면은. 그죠? 어, 놀아보는 제일 좋은 게 야구, 공 던지는 거 뭐라고 그럽니까? 투구 그럽니까? 어, 우리는 돈을 던지는 거예요. 어, 상당히, 그죠? 어, 고, 좀, 좀, 사치산업. <laughs> 그럽니다. 그죠? 어, 투자, 돈을 던져보는 거예요. 어? 어. 돈을 던져보는 거예요. 우리 사는 거, 돈 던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투자하는 거. 자, 투자하려면 공짜로 합니까? 돈이 있어야 돼요. 그죠? 어, 그래서 돈의 융통에 대해서 다루는 게 자금, 자금의 융통. 그래서 금융론. 요걸 배웁니다. 아, 이 투자를 하려면 돈이 있어야 돼요. 돈을, 그러면 이 돈을 어떻게 조달할 것인가? 이런 거를 이제 금융론에서 우리가 배우는 거예요. 오케이? 자, 요렇게 왼쪽은 구성이 되어 있고, 자, 요렇게 잘 알았어요. 그러면 이제 적극적으로 투자하는 게 바로 개발이라는 거예요.
Developing. 무식한 말로. 적극적으로 개발을 해요. 자, 개발한 다음에 그냥 덩그러니 놔두면 됩니까? 관리를 해야 됩니까? 오, 관리를 해야죠. 자, 관리한 다음에, 어, 개발할 때도 아무데나 그 상가 건물을 세워서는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또, 우리가 임차해서 어, 장사하려고 들어간다. 그러면 목이 좋은 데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목을 갖다 뭐라 합니까? 목, 넥, 이게 아니죠. <laughs> 뭡니까? 입지, 장사목. 어, 요, 요거에 대해서는 입지론이에요. 요걸 다루는 게. 아, 다음에, 뭐니 뭐니 해도 개발을 해놨으면 팔아치워야 될 거 아니에요? 어, 요 팔아치우는 걸 뭐라고 그런다? 아, 유식한 말로 마케팅론이라고 그럽니다. 마켓이 뭡니까? 시장이죠, 시장. 어, 시장에다 아이엔지 붙인 게 마케팅이에요. 어, 철자 쓰고 싶지만은 참겠습니다. 자, 그걸 다루는 게 이제 마케팅론이에요. 어, 그래서 요 각론에서 우리가 사실은 시험 문제가 집중적으로 출제돼요. 디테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를 이제 중점적으로 우리가 공부할 필요가 있어요. 특히 이제 요, 요 왼쪽 것들. 아, 요 놈들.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그죠? 아, 어, 실세야, 실세. 얘들이. 음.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 나무가 감정평가론입니다. 아, 이게 얼마인지 아는 게, 뭔가, 부, 그러니까 각론에서는 뭐가 중요하냐면 결국 알고자 하는 게 부동산 활동에 대해서. 이거 다 활동들이잖아요. 그죠? 행동. 어, 부동산 행동, 행위, 부동산 관련 행위를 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그래서 가격이죠, 가격. 그럼 이거 가격 어떻게 매기지? 이거 어떻게 하지? 여기를 다루는 게 뭐예요? 그게 이제 감정평가를, 가격을 매기는 원리에 대해서 다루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가격에 대한 어떤 기초적인 내용 알아야 될 것이고, 또 가격에 대한 또, 어, 좀 뭐 어떤 원칙들, 이런 것들을 좀 알아야 되겠죠. 그러면은 사실 정말 중요한 건 뭐예요? 가격을 어떻게 매기냐? 이 방법에 대해서 알아야 되겠죠? 그걸 다루는 게 뭐예요? 아, 그게 방법론이죠. 그래서 우리가 삼방식, 육방법이라는 걸 배우게 돼요. 그 다음 마지막. 가격을 갖다가 감정평가사가 전문가죠? 자기 맘대로 매기면 됩니까? 아니면은 뭔가 룰을 정해놔, 룰을, 룰, 룰을 정해놓은 게 뭡니까? 아, 그게 법이죠. 그래서 부동산 감정평가 관련 이 법에 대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감정평가를 해서 배우게 되는 것이죠. 자, 이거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아, 이거 쉬워요, 우리. 그러니까 총론 뭐 우리 이 화투 치잖아요. 그러면은 총론 뭐예요? 어, 화투. 이게 화투가 뭔지, 이게 에, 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뭐예요? 이거 뭘 먹을 수 있는지 알아야 되고, 어? 그 다음에 나중에 다 먹은 다음에 뭐예요? 계산해야 되죠. 그죠? 저 화투 못 칩니다. 항상 꼬라요. 그죠? 그런데 어, 부동산학 개론은 쉽더라고요. 어, 그렇게 제가 못하는데 그거보다 더 쉬운데, 아유, 고도리보다 훨씬 쉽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만만하다, 할만하다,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우리가 전진을 한번 해야 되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부동산학 개론에서 결국 우리가 수험적, 수험적 관점에서 알아야 될 건 뭐냐면은 부동산 관련 여러 가지 경제 행위들을 하죠.
경제행위. 부동산 관련, 경제 관련 부동산 행위들을 해요. 그랬을 때 어떠한 파급 효과가 있는지 그걸 아는 게 핵심이죠. 그렇죠? 그래서 그 파급 효과를 알아야지 뭐예요? 아, 우리가 제대로 중개할 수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아, 쓰나미가 몰려와. 아, 물이 빠졌어요. 바다에 물이 쫙 빠졌어. 쓰나미가 몰려오죠. 그거에 대해서 파급 효과, 아, 죽는 거죠. 그걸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이 대피시켜야 될 거 아니에요, 대피. 응? 음. 아니면 하늘에서 맑다. 그럼 뭐예요? 아니야, 다시 모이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걸 알아야지 우리가 중개를 하는 거죠. 똑같죠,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 이번 시간에는 아, 부동산학 개론이라는 공인중개사의 첫 번째 숲에 한번 지도를 알아본 것이다. 그래서 크게 세 가지, 총론, 각론, 감정평가론 요렇게 구성이 돼 있구나. 요걸 우리 머릿속에다 딱 마인드맵으로 딱 그려져 있어요. 이 지도를 가지고 이제 본격적으로 부동산학 개론 여행을 출발하도록 하시겠습니다.